안녕하세요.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오일에 펼쳐지는 KBO 중요 경기 분석 시작해볼텐데요. 첫 번째 경기는 엔씨 다이노스와 두산 베어스의 맞대결입니다. 상승세를 타고 있는 엔씨와 반등이 절실한 두산인데요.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시죠. 현재 엔씨는 시즌 이십삼 승 이십이 패 이 무 승률 오 할 언저리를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패 일 무로 분위기가 올라왔는데요. 팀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육삼으로 불안하지만 타율은 이 할 오 푼 일 리, 평균 득점은 사 점 칠 점으로 준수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두산은 이십 승 이십팔 패 삼 무로 중하위권에 머물고 있는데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패로 다소 부진한 흐름입니다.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이사, 타율은 이 할 육 푼, 평균 득점은 사 점 오 점으로 수치상 크게 뒤지진 않지만 결정적인 순간 집중력에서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데요. 이번 경기 엔씨는 최성영이 선발 등판합니다. 시즌 성적은 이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사공으로 기복이 심한데요. 올 시즌 두산을 상대로 일 승이 있긴 하지만 선발 평균 이닝은 사 이닝으로 짧고 퀄리티 스타트도 없습니다. 슬라이더와 직구를 중심으로 던지지만 평균 구속은 백삼십 킬로미터 초반대로 구 위에서 한계가 있어 보이는데요. 반면 두산은 잭로그가 등판합니다. 시즌 이 승 사 패지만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이공으로 준수하고 열 경기 중 다섯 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백사십사 킬로미터대의 직구와 백사십이 킬로미터대의 투심, 그리고 슬라이더와 커터를 고루 섞는 완성형 스타일로 오늘 경기에서도 이닝 소화력 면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현재 엔씨는 상위 타순의 중심인 손아섭과 박건우, 권희동 라인이 안정적으로 타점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특히 권희동은 현재 더블유에이알 이 점 공칠로 팀 내 가장 뜨거운 타자입니다. 다만 칠 번부터 구 번까지 하위 타선의 공백이 치명적인데요. 박세혁과 정현창 모두 더블유에이알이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어 득점 연결에 단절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두산은 양의지를 중심으로 하는 중심 타선이 강력한데요. 양의지와 김재환, 케이브가 중심을 잡아주고 있으며 테이블 세터 역할의 정수빈과 오명진 또한 더블유에이알 합산 이 점 이오로 최근 타격 흐름이 좋습니다. 반면 불펜진의 피로와 수비 집중력 저하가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요. 현재 전력의 짜임새나 최근 투수력 흐름에서 볼 때 두산의 잭로그가 더 안정적인 선발이라는 점은 분명한데요. 하지만 엔씨가 최근 좋은 타격 흐름을 보이고 있고 두산은 최근 잦은 실책과 집중력 저하가 눈에 띕니다. 따라서 오늘 경기는 초반 선발 싸움에서는 두산이 앞서지만 후반 불펜 싸움과 타선의 응집력에 따라 엔씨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로 보이기에 이번 경기 저 스베는 엔씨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최다 홈런 선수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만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 점 씨오엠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에스에스에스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 다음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와 삼성 라이온즈의 맞대결입니다. 두 팀 모두 오 할 승률을 오가는 중인데요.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시죠. 현재 기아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를 기록하며 상승세에 제동이 걸렸는데요. 타율은 이 할 오 푼으로 리그 중위권 수준이고 평균 득점은 사 점 육 점, 그러나 평균 실점이 사 점 구 점으로 살짝 더 많아 아쉬운 흐름을 보이고 있죠. 특히 투수진이 흔들린 가운데 오늘 선발 윤영철이 승리 없이 다섯 개의 패배만 기록하며 불안한 출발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반면 삼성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로 뚜렷한 상승세입니다. 타율 이 할 육 푼 팔 리, 평균 득점 오 점 오 점으로 확실히 기아보다 공격력이 앞서는데요. 평균 실점도 사 점 사 점으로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마운드에서 원태인이 꾸준히 이닝을 책임지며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기아 선발 윤영철은 올 시즌 오 패, 평균 자책점은 무려 구 점 육사인데요. 다섯 경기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지 못했고 평균 이 점 이 이닝밖에 소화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직구 위주의 단조로운 구종 구성과 낮은 구속도 문제지만 무엇보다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이 점 육사로 지나치게 높은데요. 상대 강타선에게 매우 취약한 상황입니다. 반면 삼성 선발 원태인은 확실한 에이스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시즌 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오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공공으로 매우 효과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퀄리티 스타트도 무려 일곱 번이나 기록하며 평균 육 점 일 이닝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특히 기아 상대로도 올 시즌 승리를 거둔 경험이 있어 더욱 신뢰가 갑니다. 이번 경기 첫 번째 포인트는 초반 실점 여부입니다. 기아는 윤영철이 초반부터 무너질 가능성이 높은 만큼 불펜 소모가 불가피할 수 있는데요. 삼성은 초반 득점으로 경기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두 번째는 타선의 응집력입니다. 기아는 최형우와 김도영이 중심에서 힘을 내고 있지만 하위 타선 더블유알이 영 점 이삼에 불과해 득점 연결이 어렵습니다. 반면 삼성은 하위 타선에서도 류지혁과 양도근이 좋은 밸런스를 만들어내며 전체 타순이 살아있는 구조인데요. 세 번째는 수비 집중력입니다. 기아는 수비 실책과 집중력 저하가 종종 실점으로 이어지는데 삼성은 안정적인 수비력으로 흐름을 끊어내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운드뿐 아니라 야수진의 기여도에서 삼성 쪽이 앞서는데요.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오늘 경기는 삼성 라이온즈가 확실히 유리한데요. 선발 매치업과 최근 팀 분위기 그리고 타선 밸런스 모두 삼성 쪽에 힘이 실려있기에 이번 경기 저 스베는 삼성의 마엔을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최다 홈런 선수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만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 점 씨오엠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에스에스에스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 마지막 경기는 롯데 자이언츠와 한화 이글스의 주말 삼 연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시죠. 롯데는 현재 삼십 승 이십 패 삼 무로 리그 상위권을 유지 중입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는 승패를 오가며 다소 들쑥날쑥한 흐름이지만 팀 타율 이 할 팔 푼 구 리, 평균 득점은 오 점 이 점으로 리그에서도 상위권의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중심 타선과 하위 타선의 더블유에이알 합산이 각각 삼 점 팔사와 사 점 팔삼으로 공격 전 구간에서 위협적인 타선을 갖추고 있는 것이 강점입니다. 반면 한화는 삼십 승 이십일 패로 롯데와 거의 비슷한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한화 또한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승패를 오가며 기복은 있지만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이팔, 평균 실점 삼 점 육 점으로 마운드 안정감이 눈에 띄는 팀입니다. 팀 타율은 다소 낮은 이 할 사 푼 팔 리지만 경기당 평균 실점에서 롯데보다 일 점 오 점 가까이 낮은 만큼 수비 중심의 경기 운영이 강점인데요. 이번 경기 롯데 선발 한현희는 시즌 평균 자책점 영 점 영영으로 놀라운 수치를 기록하고 있지만 아직 두 경기밖에 등판하지 않았고 평균 사 점 일 이닝만 소화한 점은 다소 아쉽습니다. 슬라이더와 직구를 주로 사용하는 유형으로 슬라이더 비중이 무려 사십구 점 오 퍼센트에 달하며 평균 구속은 백사십이 킬로미터인데요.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오공으로 위기관리 능력에는 물음표가 따라붙는 상황입니다. 반면 한화는 에이스 문동주를 내세웁니다. 시즌 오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공일로 뛰어난 피칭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직구 평균 구속은 백사십팔 점 오 킬로미터로 슬라이더와 포크, 커브까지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며 상대 타선을 묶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올 시즌 롯데 상대로는 일 패를 기록했지만 이닝 소화력과 안정감 면에서는 확실히 우위인 모습인데요. 현재 롯데는 중심과 하위 타선에서 무게감 있는 타자들이 다수 포진해 있습니다. 삼 번 레이예스부터 육 번 나승엽, 팔 번 유강남까지 중심 타선의 더블유에이알이 매우 높고 칠 번 전민재와 구 번 손호영까지도 하위 타선이라 보기 어려운 전력인데요. 이 강한 타선이 문동주의 강속구와 변화구를 어떻게 공략하느냐가 롯데의 득점 열쇠입니다. 특히 최근 팀 전체 타율이 높기 때문에 초반 선취점 여부가 중요한데요.
반면 한화는 탄탄한 마운드 운영과 안정적인 수비가 강점입니다. 문동주의 이닝 소화 능력과 볼넷 허용률이 낮은 점을 고려하면 타순이 많은 롯데를 상대로도 큰 실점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다만 타선에서는 삼 번 문현빈과 팔 번 최재훈 외에 확실한 폭발력 있는 타자가 적은 만큼 점수 싸움에서 밀릴 경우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결국 한화는 선발이 경기 중반까지 실점 없이 끌고 가는 것이 핵심 전략이 될 텐데요. 롯데의 타선이 위력적이지만 문동주의 피칭 내용이 워낙 뛰어난 만큼 초반 흐름이 경기를 좌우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반면 한현희는 아직 검증이 부족한 상태로 한화 타선이 결정적인 찬스에서 득점해낼 경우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 승부 예측은 고정 댓글의 S클래스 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자, 이렇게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오일에 펼쳐지는 케이비오 중요 경기 분석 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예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승부 예측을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경기 최다 홈런 선수를 댓글에 남겨 맞추시는 분에게 만원 이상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 점 씨오엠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에스에스에스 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